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강현수입니다. 2018년 7월 4일 강현수 아침 시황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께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요. 우리가 봄에 씨앗을 뿌리지 않으면은 가을에 거둘 게 없잖아요. 그렇죠? 여름에 햇볕을 받으면서 과일이 곡식이 무르익고, 그래서 우리가 가을에 이제 걷어들이는데, 봄에 씨앗을 뿌리지 않으면은 가을에 거둘 것이 없듯이 제대로 배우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이 성공 투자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30년 동안 매매를 하고 투자를 연구하고 강의를 해왔고요. 대한민국 모든 방송 다 공중파, 뭐 케이블 TV 다 출연을 했고, 또 수많은 전문가 일반인들 교육을 했습니다. 분명한 노하우가 있고요. 그 노하우를 또 지금도 이제 교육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노하우를 모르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한다. 그거는 굉장히 위험하다. 예. 그래서 그런 점을 여러분들이 잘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려운 뭔데? 배우지 않고 깨닫지 않고 절대로 매매하지 마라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배우지 않고 깨닫지 않고 해외선물 매매는 하는 것이 아니다. 여러분들이 대선배로서 말씀을 전합니다. 그래서 요즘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무역 분쟁이다 뭐 이슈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남북 문제, 뭐 북미 문제 등등 뭐 이슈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달러 강세가 너무 가파르다 이런 문제도 있고, 그 다음에 집값, 그 다음에 미국 주가 등등 있는데요. 아주 거시적으로 보면은 지금 이런 흐름이에요. 이 차트를 여러분들이 지금 보여줄 수가 없는데 저는 지금 가지고 있는데, 오일 같은 경우는 큰 그림을 보면은 좀 빠져야 되고요. 사실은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50년, 100년 차트를 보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일은 좀 빠져야 되는 구간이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금값은 역시 좀 빠져야 됩니다. 금값은 그 태환화폐에서 불안화폐 바뀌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좀 빠져야 되는 그런 구간이 들어와 있고요. 다우지수도 빠지면 많이 빠질 차트예요, 지금. 그러니까 그걸 조심하셔야 되고, 달러 인덱스도 빠지면 많이 빠질 구간에 들어와 있고요. 오일은 아까 말씀드렸고, 그 다음 집값도 빠지면 많이 빠질 구간에 들어와 있어요. 집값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제가 이제 뭘 보냐면 케이스 실러 지수를 보는 거예요. Home Price Index 보면 나옵니다. 그거 보면은 아주 몇십 년, 심지어 몇백 년 차트까지 같이 나오는 게 있어요. 그걸 보고 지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큰 흐름은 그렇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오늘 이제 우리 해외선물 당장 매매를 해야 되니까 해외선물 방송을 시황을 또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존경하고 사랑하는 투자자 여러분, 호주 달러부터 보겠습니다. 자, 호주 달러가 지금 이런 궤적을 그리고 있어요. 조금 들어주는 모양이 나오고 있죠. 예, 그래서 제가 그랬죠. 이게 빠져도 들어줬다 빠지지 계속 빠지는 게 아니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역시 어떻다? 여기서 이렇게 들어주고 여기서 이렇게 빠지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어떻다? 추세 상단선 또 추세 하단선을 끄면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 어떻다? 이런 궤적을 그리고 빠져야 되는데 이까지는 지금 빠지지 않았어요. 이까지는. 그죠? 그거 좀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1차 저항 구간은 호주 달러는 여기를 보고요. 2차 저항 구간은 이 라인을 본다. 1차 지지 구간은 이 라인, 2차 지지 구간은 여기를 본다. 이렇게 보시고 매매를 하면 되고요. 0.7466 레벨부터 0.7344 레벨까지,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경제지표, 주요 경제지표 있는지 한번 볼까요? 주요 경제지표는 오늘 호주가 10시 30분에 있죠. 10시 30분 있었고요. 이미 있었고, 그 다음에 5시 30분 영국 서비스 PMI가 있고요. 네, 그 외에는 뭐 그 외에는 중요한 지표가 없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파운드화를 보겠습니다. 파운드화. 자, 파운드화가 1차 저항 구간을 이 라인을 보고요. 2차 저항 구간을 이 라인을 봅니다. 1차 지지구간 이 라인, 2차 지지구간 여기를 보고요. 파운드화가 이런 궤적을 그렸습니다. 여기서 들어주고 또 빠지고, 그죠? 이렇게 맞고 지금 반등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캐나다 달러를 보겠습니다. 자, 캐나다 달러가 1차 저항 구간을 이 라인을 보고요. 2차 저항 구간은 이 라인이고, 1차 지지 구간은 이 라인이고, 2차 지지 구간은 여기를 본다. 캐나다 달러 역시 그렇죠. 예. 달러 인덱스가 강세를 가면서 이렇게 갔습니다. 다음 유로 달러를 보겠습니다. 유로 달러. 유로 달러는 1차 저항구간은 이 라인을 보고요. 2차 저항구간은 여기를 보고, 1차 지지구간은 이 라인, 2차 지지구간은 여기를 본다. 자, 유로 달러는 여기서 이렇게 빠지고요. 여기서 이렇게 들어주고, 여기서 이렇게 빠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자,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N달러를 보겠습니다. N달러. N달러는 1차 저항 구간은 이 라인을 보고요. 2차 저항 구간은 여기를 본다. 1차 지지구간 이 라인, 2차 지지구간은 여기를 보면은 큰 무리가 없겠다. N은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지수에서 나스닥 100을 보겠습니다. 나스닥 100을 보면은 나스닥 100을 보면은 어떻게 움직이자, 이렇게 움직이죠. 자, 1차 저항 구간을 이 라인을 보고요. 2차 저항 구간을 여기 보는데, 1차 지지구간 이 라인이고 2차 지지구간은 여기를 본다. 나스닥 여기서 이렇게 올려주고 이렇게 빠지고 여기서 이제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데, 나스닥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고요. 그 다음에 항생을 보겠습니다. 항생은 뭐 엄청 빠졌죠. 중국 시장이 안 좋으니까 중국 시장이 20% 넘게 빠지니까 항생 빠진 거예요. 예, 무역전쟁이 계속하면 뭐 더 빠지겠죠. 뭐. 안 봐도 비디오다. 그죠? 예.
자, 1차 지지 구간을 이 라인, 그러니까 key currency, 기축통화 그만큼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1차 지지구간 이 라인, 2차 지지구간 여기 보고, 1차 저항구간은 이 라인, 2차 저항구간은 여기를 보면은 큰 무리가 없겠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오늘 이제 이렇게 보면은 이 갭 있잖아요. 이 갭을 메꾸는지를 여러분들이 좀 잘 보셔야 돼요. 이 갭을. 이 갭을 메꾸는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보시고요. 관점 포인트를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금속 파트에서 골드를 보겠습니다. 골드가 어제 강한 반등이 나왔죠. 1차 저항구간을 이 라인을 보고 2차 저항구간 여기를 보고 1차 지지구간을 이 라인, 2차 지지구간을 여기를 본다. 자, 그 다음에 copper를 보겠습니다. 닥터 copper. 산업의 바로메타 copper. Copper가 여러분 copper가 보세요. 이러한 계절을 그렸어요. 그죠? 아름답게 빠졌죠? 자, 주봉을 볼게요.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이 라인을 치고 내려와서 지금 이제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모양을 만들고 있습니다. 월봉은 지금 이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분봉을 보면 이렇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copper는 어떻게 볼 거냐? 1차 저항구간을 이 라인을 보고요. 2차 저항구간을 여기를 보고 1차 지지구간 이 라인, 2차 지지구간 여기를 보는데 copper는 하염없이 이렇게 떨어졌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기술적 반등이 들어오고 있는 구간이구나. 자, 이렇게 보시면은 큰 무리가 없고요. 그 다음에 crude oil 어제 뭐 뺐다가 올렸다 난리 났죠. 그죠? 어제 저는 이제 빠질 때 조금 먹고 나오고 이제 아 자야 되겠다. 역시나 이게 또 들어줬어요. 난리 나죠. 이게 뭐 이게 무슨 아사리 구판도 아니고, 그죠? <laughs> 자, 어쨌든 간에 1차 저항구간을 이 라인을 보고요. 2차 저항구간은 여기를 보고요. 1차 지지구간 이 라인, 2차 지지구간은 여기를 보면은 큰 무리가 없겠다. 이렇게 보고요. 이 오일은 뭐 이렇게 들어주는 모양이 일단은 나왔는데, 뭐 얘가 가도 뭐 빠졌다 가야지 그냥 계속 가지는 못할 거 아닙니까? 그죠? 보세요 지금 여러분. 이렇게 상승했자 마지막까지 다 올라왔습니다, 사실은. 그죠? 뭐 음봉 한두 개 좀 주고 가야지 뭐 계속 가겠습니까, 얘가? 그죠? 그렇게 보는 게 맞는 거예요. 뭐 뻔한 거지 뭐. 자, 그 다음에 내추럴 가스 볼게요. 자, 내추럴 가스 1차 저항구간 1차 저항구간 1라인을 보고요. 2차 저항구간 여기를 보는데 강력한 저항구간 1차입니다. 자, 1차 지지구간을 1라인, 2차 지지 구간은 여기를 본다. 자, 그래서 내추럴 가스까지 우리가 다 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그러한 지지상황을 잘 보고 매매하시고요. 또 제가 말씀드렸듯이 반드시 알고 매매하셔야 돼요. 정말 내가 실력이 없다. 단돈 1,000만 원이라도 단돈 500만 원 아끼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 시장에서는 1,000만 원으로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몇억도 만들 수가 있고요. 하루에 몇십만 원 벌 수가 있어요. 이 시장. 하루에도. 그렇기 때문에 실력만 있으면 됩니다. 돈은 별로 필요치 않아요. 실력이 중요합니다. 이 시장에. 여러분 그걸 반드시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또 제가 쓴 책도 있잖아요. 그 책도 참고하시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세상에 공짜 없습니다. 세상에 공짜 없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투자자 여러분, 30년 내공의 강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